찍어줄게, 아빠가. 규민아 불러봐.
규민아.
우리 집에 놀러 와.
우리 집에 놀러 와.
다민이랑 놀자.
다민이랑 놀자.
다민이 뭐 하고 놀 건데?
나는 장난감 놀이.
응. 장난감 놀이 하고 놀 거야? 아빠랑 엄마랑 다민이랑 규민이랑 넷이서 장난감 놀이 할까?
응.
그럼 다민이는 뭐 할 거야? 아빠 할 거야? 엄마 할 거야?
나는 다민이 할 거야.
<laughs>
나는 엄마 할 거야.
엄마 할 거야? 그럼 아빠는 뭐 할까?
아빠는
응.
아빠가 장난감 놀이.
그러면 아빠도 장난감 놀이 한다.
어, 장난감 놀이.
그러면 좋아 해줘.
좋아.
예!
예.
그렇지. 아구 잘한다. <laughs> 응?
아빠. 아빠.
어?
아빠. 엄마는 하나 했어요.
뭐라고?
한 아, 밤이니까 창피해.
창피하다고?
응.
왜 창피해?
밤이니까 창피해.
왜 창피해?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민이.
아, 밤이니 창피해.
뭐가 창피해? 이거 찍는 거 창피해? 다민이 얼굴 보이는 거 창피해?
창피.
왜 창피해? 다민이 다리 내려 이거.
아니야.
올리면 안 돼. 올리면 악어들이 좋아해.
악어들이 좋아해.
그래, 조심해야겠지? 다민이 그럼 아빠랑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. 자, 가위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다민이가 이겼다!
<laughs> 뭐 냈는지 보지도 않고 무조건 이겼지. 다시 가위바위보!
다민이가 이겼다.
진짜 다민이가 이겼네. 다민이 왜 이렇게 잘하지?
아빠는?
아빠는 졌어. 다민이가 가위바위보 선수야?
음메.
야, 졌어라고 하니까 음베라고 하네. <laughs> 아빠는 졌어.
졌어.
가위바위보. 다민이 이겼지? 아빠는 졌어. 가위바위.
아빠는 밤이 엄마는 어떻게 울어?
염소?
응.
에. 다민이도 해봐. 아니, 다민이 염소 소리 잘 내잖아.
네.
이렇게. 네.
네.
<laughs> 다민아, 그러면 멍멍이는 어떻게 울어?
멍멍이는 멍멍이 울어.
응. 우와, 그러면 공룡은?
그는 무섭게 울어.
무섭게 울어? 그러면 아빠는 어떻게 울어?
아빠는 예쁘게 울어.
예쁘게 운다고?
응.
어떻게?
예쁘게 웃으면서 와.
<laughs> 웃으면서 운다고?
예쁘게 앉아서 뿌듯하고 와.
쭉 갖고 와.
뿌죽하고 와? 이렇게 웃어? 이렇게 울어? 이렇게? 아, 그렇게 운다고?
뿌직.
뿌직하고 울어?
이게 운다.
<laughs> 그 엄마는 어떻게 울어?
엄마는 지금은 키가 쭉 커져.
응. 응. 키가 쭉 커서
엄마가 계속 울어.
엄마가 뭐라고?
야, 엄마가 계속 울어.
계속 울어?
계속 울어. 계속 울어.
아, 엄마 계속 울어?
아까 먹었는데.
어? 먹어, 먹어. 아빠가 물 또 떠다 줄게. 물 먹어. <laughs>